주무셔라. 그래서 하락 각도에서 대응하지 말고 바닥 찍고 오를 때
음, 음.
대응하라. 그럼 이 떨어질 때는 이게 언제 오르는데요? 항상 그런 질문.
그쵸. 답답하니까 여쭤볼 순 있는데, 네, 그쵸.
아무도 몰라요.
모르죠.
아무도 몰라요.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물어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참고 기다렸다. 이걸 담금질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어느 영원히 빠지는 거 없어요.
음,
그러면 이 기업은 간단히 얘기해서 좋은 기업이에요. 수소 ET, 하이, 일진 하이솔루스나 이런 것들은 우량 기업에 속합니다.
네.
그리고 ETF 들어오면 다시 또 시장을 주도할 수 있어요. 나중에는 이 9만 원도 돌파해갖고 12, 13만 원도 갈 수 있는 미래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언제 대응한다? 이렇게 상승 파동 나올 때.
다시 오를 때. 네.
그래갖고 이제 데드를 7만 원 잡아요. 데드 전략 전에 한번 공부한 적, 떨어질 때 대응하지 말고 오를 때 7만 원 잡아요, 데드.
음, 네. 네.
그래서 7만 원 안 깨요. 그래서 7만 5천 원까지 가요. 그러면 그 다음엔 7만 3천 원.
음,
8만 원까지 가요. 그럼 데드 한 7만 7천 원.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나 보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가 기준 아니라 여기서 데드를 한번 깰 때는 갖고 계신 거에 기계적으로 50%를 끊어요.
음.
50%를 끊고 딴 데 가지 마요.
이 종목을 계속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100주 팔아가고 110주, 115주 물량 늘리는 가격을 산정해서 다시 껴넣어요.
네.
물량 늘리기로 가시라.
음,
평단 조절하면서. 그러다가 진짜 목표선 오면 그때 대응하는. 이게 이제 우리 물량 늘리기 전략이라고 그러는데, 코리아 서키트도 그렇게 해드렸어. 이번에 뭐 6년치 수주해왔다. 한번 이날 기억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지속적으로 떨어지다가 6년치 수주해왔습니다 갖고 15,000원 200원까지 갔어요.
네.
이럴 때 제가 15,000원대 15,000원이나 16,000원에 사셨어도 12,000원에 바닥에 귀신같이 사셔도 갖고 계신 거 50 내 70% 때려라. 1000주면 700주 때려라.
음,
그리고 12,000원과 13,000원 다시 껴넣어라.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1000주 갖고 1100주 이상 샀어요.
네.
그 다음 또 기다리는 거예요. 15,000원 돌파할 때까지. 그래서 데드 잡고 끊고 다시 사고 끊고 닫고 사다가 이제 이 공포가 다 지나, 이것도 삼성전자라든지 IT 섹터라든지 이런 게 연결될 거 아니에요.
네.
뭐 DB하이텍이든 뭐 SNS텍이든 같은 연결고리 종목들이 있거든요.
되겠죠. 네.
이런 것들이 어느 갑자기 상승 파동 때 끊지 지속적으로 하락할 때는 여기서 뭘 대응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음,
그래서 상승 파동 나오면 그때 고가 저가를 4등분하고 그 다음에 중시가 이상에서는 50에 70% 팔았다 샀다 하면서 이걸 물량 조절 그리고 평균 단가가 조절되거든요.
네.
그럼 이럴 다음에 시장이 안정되면 나중에는 이런 것도 보면 이 주봉도 돌파해갖고 2만 원도 갈 수 있거든요.
음,
그때를 기다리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초보자들, 특히 주린이들, 요새 급락 변동성에 머리에 쥐가 이걸 처음 경험하신 분은 뭐 호흡도 가빠지고 아무 일도 안 될 거예요.
네. 아유, 그럼요.
그런데 제가 38년 경험상 이게 정상이에요.
음,
이게 정상이라고요.
네.
여러분들이 작년도 코로나 이후에 지금까지 그 에너지는 비정상적 급등장의 에너지고 지금 이 변동성은 그냥 기본 변동성이에요.
맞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원래 변동성인데, 네.
인덱스로 20%도 부러지는 경우가 허다해요.
음,
지금 고점에서 10% 단위에요. 10%. 이런 것들은 비일비재합니다. 인덱스가 10% 부러지면 곱하기 3배에서 5배 해야 돼요. 인덱스 대비 3배 더 부러지는 게 있고 5배 세력주는 반토막이 돼요. 우량주는 인덱스만큼 떨어진 거. 그리고 그 사이에 뭘 봐야 되냐. 인덱스가 떨어지는데 올라가는 건 뭐야.
음,
오히려 그쪽을 자꾸 체크를 하는 게, 그래서 주도주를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이거 갖고 판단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8월 20일 기준으로 오른 종목들을 샘플링 해라.
네.
전에 한번 공부를, 8월 20일에 우량주만 딱 봐요.
지난번에 네, 알려주셨죠, 이 방법. 네.
후성, 가스공사, 일진머티리얼스, 롯데정밀화학, 아시아나항공, 효성첨단소재.
음, 그러네요.
이것도 보면 이게 수소, 효성첨단소재, 코오롱인더스트리 다 연결고리해야 돼. 수소차, 연료전지, 넥소, 이지 뭐 이런 것들.
음, 네.
그리고 카지노, 롯데관광개발, 한국가스공사, 수소 이런 것들, 이 한국가스공사 봐요. 이 지수하고 다르죠.
그니까요.
그러니까 벌써 주도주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여드렸을 겁니다. 이미 주도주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지수단만 보고 공포를 보니까 수소 인프라, 위드 코로나, 대북 철도, SOC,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농업.
맞아요. 음,
여기서 수소 인프라가 가장 중심.
네. 음,
한국가스공사, 롯데정밀화학, 이 효성 첨단소재, 코오롱인더스트리 너무 급등했어요.
네.
이거 판 거를 SK케미칼이나 롯데케미칼이나 현대, 모비스나 이런 걸로 자꾸 이동해서 다음 그림.
음,
그 다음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너무 급등했어요.
그쵸.
그래서 파라다이스.
그리고 북방주, 아난티, 오히려 아난티 그래프가 모양이 좋아요.
음.
요번에 14,000원, 15,000원 판 거 12,000원. 그 현대 엘리베이터가 아직도 계속 떨어져요.
네.
그러면 아난티 판 거 현대 엘리베이터 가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하락 파동 계속 가다가 어느 갑자기 저점에서 30에서 50% 오를 때 그때 대응하는 이런 전략들을 그 타이밍을 기다려 보세요.
음. 음.
내 거는 왜 안 올리지?
<laughs> 맞아요.
때가 되면 움직일 때가 다 나옵니다.
네.
일진 아이솔루스도 어디까지 영원히 빠질 것 같더니 59,000원에서 71,000원, 72,000원까지 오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그와 같이 일진다이아도 언제까지 빠지다가 5만원과 55,000원 옵니다. 그럼 그때 또 비율 매도하고 수량 늘리면서 추세로 가는 그런 타이밍을 조절하는 게 어떻겠나. 그래서 지금 시장은 철저하게 이런 그림이에요.
전환 구간?
그러니까 이 그동안 급등했던 거 이게 이제 더 이상 못 가고 전환되는 거를 조심하고 쭉 빠졌다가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오히려 지수는 빠지는데 오르거나 뭔가 이상징후 보이는 것들을 찾아내는 이런 훈련이 더 필요한 거지.
네. 음. 그리고 쭉 빠졌던 종목들이 올라가기를 준비하는 기간. 네.
내가 갖고 있는 게 지금 이렇게 계속 떨어진 거 끊어? 이미 지금은 종합주가지수나 여러 가지 끊는 위치 아니에요. 다시 상승 파동에서 조절하라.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이 부러지는 초입에 있는 것들은 빠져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이제 저는 2차 전지 소재주들
소재주.
그런 것들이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 그런 리스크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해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요새 여러분들 질문들 쭉 보면 주리님들 처음 이 하락 공격을 경험하신 분들 굉장히 마이너스 30인데 어떻게 해요?
음.
어떻게 하긴요? 대응하지 마세요.
그쵸.
그냥 신규 매수 타이밍에 돈이 없고 나 주식으로 다 샀어요 하면 지금 레버리지 절대 일으키지 마세요. 누가 꼬실 겁니다.
음.
그걸 담보로 돈 빌려줄 테니까 뭐 신용으로 사라.
음.
그러지 마세요. 그냥 현금으로 현금 산 주식 가만히 있다가 대충 금년 말이나 내년 연초 되면 이 장이 또 뭐 2800 가든 2000 여기서 돌리든 3200, 300 오는 타임이 또 있을 겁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그때 내 종목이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쵸. 다른 종목에 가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주도주 물줄기로 가는지만 고민하시고 내가 그 주도주 물줄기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기다리세요.
네. 네.
수소 연결고리 물줄기야, 건설 연결고리 물줄기야, 그 다음에 IT에서 미국에 투자하는 시스템 반도체 물줄기야, 인플레이션 관련된 물줄기야, 이런 거 한번 기다리면 하락의 반 정도는 대반등을 줄 때 그때 끊었다 사는 물량 조절만 한번, 그것도 상승 파동을 이용해서 그 훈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게 당금질.
담금질. 시세를 매일 쳐다보고 거기서 안달 바이러스 내지 마시고요. 그냥 담금질. 나 바보야 하고 나 바보 투자 같이 그냥 안 쳐다보고 내 본업 하다가 내가 이 정도 단가 오면 대응해야지 했던 단가가 진짜 왔을 때 그때 시세판 열어놓고 그때 지금 판단하는 정보보다 그때 어떤 정보가 또 나오나 그거 갖고 다시 속도를 조절하는 그러한 훈련을 해보시죠.
네. 네.